안녕하십니까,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한번 어 뭐지 히어로 서바이벌 들어가니까 자 블럭 꼭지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어디지? 잠시만, 햇불 좀. 제가 들어가서 쓸모만 쓸모만 했어. 여기 작업대도 있어요. 이렇게 작업대를 옮겨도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어, 여기 밑으로 들어가지. 밑으로 마샤. 여기는 슬방이고요. Oh my god. My. Oh my god. Oh my god. 사고 쳤다. 오, 저 다 쳤어요. 망했어. 망했다. 아, 또. 이거 뭐야? 방송이 연결이 계속 끊기고 있잖아. 뭐 할까요? 옮기라 할까요? 이게 안 될 수도 있는데. 방송 중에 방송 중에 옮기라 안 되거든요. 넷마블 당연히 안 되겠죠. 어, 오늘은 맵을 깔도록 하겠습니다. 어, 뭘 깔까요? 아오니라고 싶지만, 네, 아오니 할까요? 네, 아오니 할게요. 보자, 아오니. 아오니 완전 최신 버전이니까 일단 뭐 집 만들고 있죠. 집 만들기 계시는데. 아.
아, 야, 생, 야, 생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생기 개씨. 아, 욕 쓰고 싶은. 오, 이, 진짜. 야생하면서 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마살. 내가 피가 좀. 아, 그냥 방송 오늘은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배, 배고프다 소리고요. 네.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발요.